자, 예, 저희 이제 오늘 해볼 컨텐츠는 저기 팔도 대장님께서 이제 마비노기에서 저렇게 비싼 아이템 거의 뭐 소고기 값을 이제 버셨는데 저희도 이제 그 못지않는 컨텐츠를 해보자.
오늘 컨텐츠 뭔가요, 공대장님?
이게 제가 마비노기를 쭉 해보면서 느낀 게 여지껏 이제 한국에 있는 RPG들에 비해서 굉장히 이 거래가 활발하고 그리고 돈 벌 데가 많아요, 마비노기는. 이게 딴 게임들은 딱 특정 컨텐츠 뭐 요런 데서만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반면에 마비노기는 여기 가도 되고 저기 가도 되고 여기저기 다 가서도 돈을 다 벌 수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오늘 할 컨텐츠는 이제 우리가 돈을 벌어보자가 메인 주제입니다.
오.
예.
좋아, 좋아.
나이스.
다음에
절실합니다.
자, 첫 번째는 베테랑 던전이라는 걸 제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저기 비꾸 하루에 3개 비꾸 공짜로 주는 NPC 아시죠? 저기 1일 베테랑 마족 던전 조사가 있죠. 예, 저 녀석이 매일매일 이제 다른 베테랑 던전을 주는데 오늘은 피오나? 피오드? 아무튼 그 던전이라고 합니다. 우리 한번 받아볼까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4대4로 이 피오드 던전 베테랑을 한 명씩 이렇게 제단에 바치면은 나머지 3명은 안 바치고 들어갈 수 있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4바퀴 4대4로 해서 4바퀴씩 돌 건데,
어.
오.
예. 자, 우리 여기서 이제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은 인챈트 스크롤이 중요해요.
네.
예, 전용 인챈트 스크롤 아련한
나름
아니요.
아련한 딱 하면 얼마입니까?
아련한. 오.
500만. 500만이면 뭐 캐시로 따지면 이제 캐시, 게임에 캐시 있잖아요. 3, 4천원? 3, 4천 캐시.
4천
그 다음에 파동. 파동이라고 검색해보세요.
뭐야?
그렇지. 930만
왜?
오,
골드.
야,
오,
예.
거의
오.
예.
9,000원이야.
그리고 이제 또 붕괴의 검색해보세요. 무려 1200만 골드까지도.
야!
예.
와우.
오!
도파민.
와우.
그렇죠.
미친 도파민.
근데 이게 매일매일 한 장씩 매일 줘요, 이 녀석이. 베테랑 던전을. 여기서 이 스크롤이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지만, 낮은 확률이지만, 한 장만 넣고 4명이 들어가서 상자를 4번 깔 수 있다는 거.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파티를 짜서 4바퀴를 딱 돌아가지고 이 스크롤이 뜬 총합, 만약에 둘 다 안 뜨면 좀 그때 문제가 있긴 한데, 그 총합을 해서 가장 돈을 많이 번 파티 4분한테 일단 분위기 워밍업으로 치킨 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오늘은 우리 고생하신 스트리머분들한테 이제 일단 첫 판은 딱 드리고, 둘째 판부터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돈. 와!
오케이.
대배도.
대박.
여러분들 여기 유튜브 배돈 검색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유튜브 배돈 20만 가자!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파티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 나온 줄 알았다. 어?
어?
아, 저 뭐야, 저 인챈트인 줄 알았어.
안 나왔네.
자, 두 번째 컨텐츠는 제가 이제 화면 공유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 뭐 수련할 때 아까 도목님이랑 광고를 하는데 제바흐라는 보스 아십니까? 제바흐라는 보스가 있는데 여기는 최대 16인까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
예.
오.
들어가면은 거대한 보스가 있는데요. 이 친구를 이제 8명에서, 우리는 일단 8명이 한번 들어갈게요. 혼자 잡기는 좀 오래 걸리고 8명이서 따다닥 잡으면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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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은 확률로 전의의 카탈리스크가 떨어집니다.
그랬나 보구나.
이게 얼마냐?
아.
600만 밖에 안 해?
뭐야?
아, 600, 아무튼 660만! 정말 정말까지는 아니고 좀 낮은 확률. 그래서 저희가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원래 제가 드리려고 했던 건 여기서 이제 단 한 명한테만 뜨거든요.
이는 건가요?
발밑에 똑 떨어지는 사람이 그 아이템 주인이란 말이죠. 그 사람 분 시청자분한테 배달의 민족 1만원 10장을
어?
오.
대박.
어.
그렇게 해서 쿠폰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저희가 앞에 치킨을 지금 다들 못 받으셨으니까 그 먹은 사람 팀 4명한테 바로 줍시다.
네. 네. 와.
아.
Good.
얘는 그러면 입장할 때 뭐 입장권도 필요 없고 뭐 그 필요도 뭐 내한 있나요?
없죠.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 목표를 제바흐로 바꾸면 되죠. 사도 제바흐?
사도 제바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네네.
파티를.
여기서는 이제 누가 제일 힘드냐면 미랑이가 제일 힘듭니다. 계속 새로 고침해서 계속 입장 눌러야 되거든요.
네?
예, 매판마다.
아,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딱 들어가서 디버프 우리 아시죠? 레이드 할 때 싹 묻히고 그냥 딱 조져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예.
네.
오케이, 여러분들 버프했습니다.
이거 근데 레이드 미션 입장 들어가면 되나요?
예.
오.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아, 예.
디버프, 디버프. 자, 하락공 그거
오.
3, 4.
데스마커 뜨면 700만 골. 자, 발밑에 보세요. 자기 캐릭터 발밑에 보세요. 나옵니다. 딱!
이게 정수.
자, 그럼 나가. 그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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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바로 또 우리 그냥 가만히 있고 미랑 입장.
아,
요거 반복입니다. 너무 편하시죠?
오케이. 야, 너무 좋다.
예.
이거 이런 걸 원했다고, 이런 걸 원했다고.
네.
뭐 봤냐고.
좋다, 좋다. 자, 자기 발밑에!
발 밑에.
아, 이게 정수.
이게 정수. 아.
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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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아.
재밌는데, 이거?
자, 여러분 좀 설레시나요?
아, 좋아요.
독도감 있는. 예.
너무 좋아요.
예.
근데 맞아, 이게 인기가 없는 이유가 있어요. 다른 던전은 그 골드가 그래도 몇만 원씩 떨어지면 수리비라도 주거든요. 이거는 전의의 카탈리스트를 제외하고는 그냥 아예 없습니다. <laughs>
이게 정수는 뭔데? 얼만데?
저 이게 정수 100골드입니다.
이거 1000개 팔면 10만 골드야.
1,000개 뭐죠?
아니, 잘.
여기가 옛날에는 원래 기본 골드를
아니, 1,000.
어.
줬는데 하도 우리 행님들이 많이 돌아서 막아버렸습니다.
너무 쉬워지셨. 아,
아, 너프 시켰구나, 그래서.
예.
아.
제발.
자, 과연 발밑에?
아.
아, 바로 나가. 우리는 이게 속도를 올려야 돼요, 여러분. 지금 느려. 여러분들 이거 현역 파티 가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늦게 나오잖아요. 파티 추방당합니다.
저도 빠르게 합니다.
그러면
저도 템포 빠르게 누를게요. 리셋.
진짜 고수들은 지금 EXIT 눌러서 창 띄워놔요. 참고로.
아, 오케이. 어, 좋아요.
지금 저도 이거 리셋 빨리 누릅니다. 이거 늦게만 버리고 가요. 이거 지금.
오케이, 좋아요.
<laughs>
자, 발밑에 바로 나가, 바로 나가, 바로 날아와, 바로 들어와, 바로 가, 바로 가.
빨리 와야 돼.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좋아요.
근데 또 여러분 그런 게 있으면 이게 공팍 가면 이런 실수가 있거든요. 전의의 카탈리스트가 떴는데 버릇처럼 나가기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그 루팅 권한이 자유가 돼요.
아,
나가 나가 안 나왔으면.
이게 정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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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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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오케이, 오케이.
저기 미랑님 느립니다.
이거 빨리 누르려니까. 아, 예.
미랑님.
아, 이거.
불판이요.
<laughs> 아, 이거 빨리 하려니까 손이 꼬이네요.
다음 불판이요, 이모님.
잠시만요.
아, 저 불판 다 탔어요, 지금.
<laughs> 아, 빨리 누르니까 손가락이 보인다.
빨리빨리 해주세요.
빨리. <laughs>
안 나왔어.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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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다음.
다음
다음.
아, 다음, 다음,
볼판.
불판 빨리 빨리
네,
다음.
빨리!
갑니다.
불판 빨리!
예, 갑니다, 가요.
나이스.
아, 저기 카탈리스트 누구야?
뭐야?
나지, 나지. 나다. 하나, 둘, 셋. 나다! 씨! 이거지!
나 배돈님이랑 같은 파티잖아! 이야! 이야!
불판은 불판대로 갈고.
아니, 불판 간 사람이 지금 알바비를 못 받고 있어요.
불판은
김달걀, 배돈, 짱쿠, 람선, 치킨, 그 다음에 배돈방 시청자, 배 1 곱하기 10장, 배민 1만 10장 갑니다.
배민 1만. 오케이.
아, 예, 감사합니다.
노동 착취다 이거.
경쟁 무조건 있겠는데?
불판 열심히 갈았는데 노동 착취야 이거.
아.
자, 우리 세 번째는 지금 현역 유저들도 지금 메인으로 거의 계속하고 있는 바로 그 시드, 피나하 시드 가서 도는 파밍입니다.
진행을 안 해도 되나?
고생하신 미랑님한테 박수 한번 주시죠.
박수!
<laughs> 아, 돌아오.
아나 피나 시드라 불렀죠.
아, 예.
시드 피아나.
수고했어,
시드런.
사람이
미랑아.
아, 야, 고마워요 다들.
연습을
아니, 미랑아, 너 공대장님이 알아서 너 챙겨주겠지.
남는 건 불판. 남는 건 불판 갈기 장인.
어? BADON 카톡해. 그 빅맥 보내줄 테니까 BADON.
예, 예.
오케이, 그러면 우리 고생한 미랑이 치킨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우리 사장님 나이스.
역시.
<laughs> 역시.
피나.
그래서 여기는 기믹 던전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제가 이야기해보니까 두 명이서 돈다고 해요. 호기심을 간다고 해요. 호기심 아시겠죠? 호기심 어려움으로. 저희가 지금 마통령님이 파티를 짜주셨는데 팔도 배돈 파티, 그 다음 짱쿠 달걀 파티, 히라 갱준 파티, 람선 미랑 파티. 그리고 이제 진행 방법을 제가 이거 뭐 보여드리면 시간 오래 걸리니까 이제 말씀드리면은 딱 입장하면은 선택지가 이렇게 딱딱딱 있어요.
오케이. 네.
첫 번째는 2번으로 가세요. 아시겠죠? 2번을 딱 가서 강아지를 다 잡으세요.
예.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문이 또 열립니다. 그 다음엔 세 번째로 가셔야 됩니다. 세 번째 요렇게 2, 3.
네.
예. 그러면 이제 여기는 그 뭐냐면은 마비노기 하다 보면 이 원이 그려지는데 이 원 안으로 시체 떨어뜨려서 죽이는 거 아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예.
그거를 하시면 돼요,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가면은 이제 물고기들이 있는, 여기 아무 때나 가면 되는 걸로 아는데, 여기 이제 물고기들이 있어요. 요 큐브가 떠 있고, 큐브 주변에 물고기가 방해하고 있는데, 여기 닿으면 죽어요. 아, 죽는 게 아니라 이속이 느려져. 그래가지고 물고기를 가운데 후다닥 잡아가지고 리젠이 한 번 되는데 그 리젠도 후다닥 잡았고 여기를 안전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큐브를 딱 터치하면은 기믹 성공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 진짜 고인물 파티는 어떻게 하면 두 명이서 딱 들어가서 한 명이 어부라고 부릅니다. 이 위에 물고기 기믹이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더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한 명이 몸 넣는 거 이런 거는 지 혼자 다 하고 한 명은 후다닥 올라가서 이 길을 다 열어줘. 길을 다 만들어놔.
아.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사람이 와가지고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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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딱 완료하고 마지막에 딱 도착하시면은 그 여러분들 보스 딱 잡으면은 이제 보상으로 뭐 주냐면은 에코스톤.
에코스톤 아시죠?
네.
에코스톤이랑 이제 각성제가 일반에서 최고급 각성제가 나와요. 근데 보통 일반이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일반은 보면 얼마 안 해요. 여기 경매장 보시면은 7만 골이에요.
아, 많이 떨어졌다.
근데 한 번 한 바퀴 돌 때마다 우리가 이거 에코스톤 5강을 공짜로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풀강이 30강이에요. 아, 근데 30강까지 할 필요 없고 20강만 해가지고 네 바퀴 돌면 공짜로 20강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분해를 딱 하잖아요. 그러면 최고급 3개를 공짜로 줘요. 그리고 낮은 확률로 붕괴된 마력의 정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네 바퀴 돌면 무조건 30만 골에다가 진짜 낮은 확률로 붕괴된 마력의 정수 2천만 골.
와.
오.
2천만이면 엄청 안 나오는 건가 본데요, 또.
그렇죠. 그래서 사실상 이거 먹으면 그냥 그날 로또 된 거고요.
아. 내가 이상한 걸로 갔어.
자, 아니면 지금 갱준 하락궁이가 지금 딴 데 가서 지금 경험을 못했으니까 하락궁이랑 저기 다크메이지 한 명 바꾸면 되잖아.
어, 뭐 나랑 바꿔?
너 람성이랑 바꿔. 그럼 람성 갱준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걸로 그래도 순위를 매깁시다. 어떻게 이제 상품을 드릴 거냐면 1등 팀, 그러니까 가장 빨리 20등급 짜치는데 우리 그냥 30등급 할래요, 여러분? 30 하면 몇 시간? 30 금방 한다 아니에요? 아, 맞다. 아, 맞다.
너
20등급부터
아, 맞다.
확률이에요.
확률이다.
<laughs> 렙업이
아, 맞다.
확률이에요.
확률이지.
아, 맞다, 맞다. 25등급 하면 막판 뒤집기 가능합니다, 형님. 그래, 25등급 갑시다, 그러면.
그래, 협동
오케이.
네.
콘텐츠니까 같이 파티원 25 될 때까지 돌아주고.
오케이, 25, 25.
유입당 하고 끝나면은
잠깐, 제가 그 상품을 말씀 안 드렸네요. 죄송합니다. 1등 팀 배스킨 라빈스 파인트 6개.
오!
와! 뭐야?
2등 팀 배스킨 라빈스 더블 주니어 6개.
아!
이야.
어.
야, 이
그래서 2등 나오면 그냥 3, 4는 집에 가십시오, 그냥.
아, 국내 3등까지는 그래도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오케이.
그러면 자, 오케이. 그 20강 만든 에코스톤을 각자 분해를 해서 둘이 합친 금액이 가장 높은 팀이 더블 주니어 6개 또 합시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예.
지금 43분이니까 45분 출발해주세요.
네.
화이팅으로 하자, 우리 화이팅.
그리고 클리어하면 제 방, 제 디코 오셔야 돼요.
야, 근데 배도 알려줘야 돼.
저 좀 괴롭히지 좀 마세요. 예?
아니, 괴롭히는 게 아니라, 아, 진짜 스킬, 우클릭 갖고 스킬 지워버렸잖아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잠깐만요. <laughs> 왜?
아, 좀 준비 좀 똑바로 하세요. 제발 좀!
아니, 네가 자꾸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야, 스킬을 좌클릭 눌러야 돼. 우클릭 눌러가지고 지금 스킬 창에서 지워놨다고! 뭔 소용이 있어, 이게.
자, 이거 Divine Link, Divine Link.
디바이니까 뭔데, 그게.
아이!
일단 했어요. 버프했어요. 버프했어. 하나지 마세요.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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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제발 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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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오케이, 2번 달려갈게요.
개 잡아, 개 잡아, 개 잡아.
아, 못 놓고요. 못 놓고.
오케이, 다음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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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어떤 느낌? 3번.
몸 몰아서 안에서 죽이기. 3번. 아니, 몰아서 잡으라고요!
아니, 하지 마세요. 아니, 엄대장님, 욕하지 마세요, 좀.
아니, 말을 해줬는데 왜 meteor를 거기 떨구세요?
<laughs>
아니, 몰라고 몰이를 해주세요, 제발! 어디 가셨어요, 아저씨!
아이씨!
<laughs>
머리를 이 원안에서 죽이라고!
공장님, 아니 제가 쓰는 이 스킬, 예?
아, 좀 씨! 시체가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고요!
아니 애들 모르는 스킬이라고요. <laughs> 아니 제가 이 쓰는 스킬이 애들 모르는 스킬이라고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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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아 근데 욕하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 제발 열받게 좀 하지 마세요, 제발. 예. 4번 끝, 4번 끝, 2번 끝났습니까? 아, 나 진짜 하루 종일 미치겠다, 진짜.
아니 잠깐만요. 클라스 반응하지 않는데요. 부정한 기회자니 당했대 형님 도와주세요.
아니, 몸 다 엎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아니, 나 지금 혼자 하고 있다. 지금 뭐하냐? 아니,
아 그게 클라스 지금 스킬을 쓸 데가 없대요.
그러니까 그 물고기에 닿으면 침묵이라고.
아 그러니까 좀 예쁘게 좀 말해주세요. 자꾸 이렇게 승질내지 마시고 지금.
예쁘게 말하게 행동 좀 해주세요, 제발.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지금. 아 오케이 노력할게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이제 하러 갈까요? 오늘의 이제 클라이막스인데요.
아, 자, 여기 어떻게 나가냐? 이게 나간.
자, 마지막 주인공은 충돌런입니다. 제가 마비노기에서 하는 이 근면성실 노가다 컨텐츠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자, 그럼 타일틴 오셔서 자, 저기 11시 방향으로 쭉 달리시면은 그림자 미션 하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자, 처음에 여기 말을 겁니다. 그림자 미션. 그리고 하드를 클릭을 꼭 하시고요.
네.
여기 밑에 바로 위에 있는 충돌!
아, 하드.
예기치 못한 교전을 말 걸어주세요.
아, 예.
그리고 나서 바로 옆집에 있는 여기 들어가서 입장. 자, 그러면 여기 가서 앞에 몹이 있죠? 이거를 다 잡으면 끝나는데 좌측 상단에 보면 이 물음표가 첫 몬스터를 치고 나서 15초 뒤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기다려야 돼요. 이걸 다 잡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아, 오케이,
자, 지금 체크 떴죠?
아.
오케이.
지금 체크 떴죠?
네.
이제 마무리를 딱 해주시면은 상자가 나오는 아주 간단한 가벼운. 자, 여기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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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은 확률로 자, 600만 깨 힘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상품이 이걸 먹으면 퇴근입니다.
예?
예?
그러면은 못 먹을 시는
못 먹으면 못 퇴근하나요?
예.
저 죄송한데 <laughs> 광고가 좋긴 한데 <laughs> 보통 이제 광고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저희는 사실 지금까지 배돈님한테 뭐 거역하는 거 없이 4시간을 해도 5시간을 해도 내내 하면서 했지만 이거까지는
예. 그러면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원래 이 상품이 꼴등 상품이었는데 1등 상품으로 주고 마무리합시다. 자, 우리 마지막 상품은 우리 팔도대장님께서 이제 직접 농사 지으신 쌀을 드립니다.
아, 진짜 쌀.
예.
이렇다.
오.
와.
혹시 저 이제 당첨되시면 저거 주소 저한테 알려주시면 저거 쓰여진 저대로 제가 지금 갖고 왔거든요.
혹시 형님이 당첨되시면 그러면
그러면 제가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근데 사실 여기에 이제 히든 상품이 한 개 있거든요. 아카두몽님께서 준비하신 히든 상품이 있어요.
뭐야?
어?
어?
근데 그게 혹시 엄청 낮은 확률로 나오나요, 그거?
근데 제가 해보니까 1시간 안에 무조건 하나 먹었어요. 이게 최신이에요. 왜냐면 깨힘정이 소울 레버레이트 무기가 나와가지고 거기 재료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가만히 서보시면 어디 그 스타크래프트 SCV 마냥 왔다 갔다 하거든요, 사람들.
와.
아니면 저희 딱 맛보기로 일단 30분만 해볼까요?
오케이.
아, 그래요?
그러면 저희 그냥 8명 이야기하면서 지금부터 돌아봅시다.
게임정이 뜨면은 상자 열릴 때 이펙트 같은 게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인형 가방 어떻게 먹어?
아, 없어요?
예.
아, 근데 이게 간단해가지고 뭔가 좀 뜰 것 같은데요?
맞지? 재밌지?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상자 까는 맛이 있다니까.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엘리트랑 하드랑 뭐가 다른 거예요?
엘리트는 통행증이 있어야 갈 수 있거든. 엘리트는 잡템이 100만원짜리가 떨어져. 그래서 엘리트 통행증은 중요하니까 다들 챙겨 드세요. 그냥 그 콤보 카드 빼고 다 먹으면 돼요. 이거는 자율 참여니까요. 자유롭게 합시다. 피곤하시면 퇴근하셔도 됩니다, 김달걀님.
왜 이렇게 지목해서 이렇게 꼽을 줍니까?
아니 꼽을 준 게 아니라.
아니 욕 먹었으면 좋겠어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냥 이게 상품이 아까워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제 말은.
그리고 저 쌀을 배돈이 어제 돈 주고 구입한 거예요, 여러분들.
네, 저 제 돈으로 저 팔도형님한테 지금 이거 지금 쌀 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 준비한 건데.
와.
야, 역시 형님이십니다.
이거 쌀이 굉장히 맛있어요. 그러니까 약을 안 쳐가지고 빨리 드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쌀먹 좋아하는 쌀 바구미가 생겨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드셔야 돼요. 아시겠죠? 햇살이에요, 햇살. 올해 제가 농사 져가지고 수확한 쌀입니다.
저 오늘 이렇게 4종 근면 성실 컨텐츠를 해보셨는데 뭐가 제일 재밌나요?
네.
마음 맞는 사람만 있으면 저는 에코스톤. 왜냐면 안정적으로 수리비는 보장해주기 때문에.
에코스톤 맞아요. 저도 에코스톤.
그것도 그렇고 각자 이제 약간 역할을 딱딱 수행하면서 이 어부는 어부의 역할 딱 수행하면서 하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쟤네 남선이 갱준이는 1등 해서 재밌다고 하는 거야.
저는 지금 게 재밌는 것 같아요.
미랑아, 나 별로였어. <laughs> 미안해.
누가 그 배에서 뛰어내려가지고
반도의 구멍이 다
오늘 매운 고추 먹으려고 했나봐.
저희 일단 12시 퇴근할까요?
고구마. 아, 왜 그러세요? 아니요, 싫어요.
아니 피곤하신 분 계실까봐. 나는 퇴근 안 할 건데요.
아, 그래 배돈이 힘들면 그냥 먼저 가요.
아니 나는 괜찮다니까.
제일 안 괜찮아 보이십니다, 형님이.
아니 그러면 아니 갱준아, 우리는 그럼 끝까지 가자잉.
괜찮아 보이십니다.
예, 형님.
오케이. 짱구야 끝까지 가자.
퇴근하면 하지.
오케이.
오.
아카도몽님.
예.
타라 마을 반대편에 뭐인 줄 아세요?
반대편이면 팔틴 아닙니까?
내리라.
아, 왜 저래?
네?
네?
아,
진짜?
와.
아.
와.
그래, 이거지.
딱 12시 정각에.
자, 일단 마무리 할까요 그러면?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미랑님.
아, 예. 근데 정의는 승리한다. 정의는 승리한다.
아, 그럼 뭐 우리는 악이야?
악이야?
정의는 승리한다.
자, 여러분, 네, 오늘 그 배돈과 이제 아카도몽님의 이제 조언을 받아서 만든 이 마비노기에서 파밍을 할 수 있는 컨텐츠들 여러 가지 했는데 이거 말고도 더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람서님, 갱주님, 짱쿠님, 달걀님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그 시청자 이벤트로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마비노기 하실 때. 그래도 밤늦게 또 오버, 전 늘 할 때마다 저희가 좀 시간을 많이 오버하는 것 같습니다. 원래 저희 한 시간만 하고 가도 되는데 그죠?
아, 재밌어요 근데.
예.
맞아, 재밌으니까 또 하는 거지.
재밌으니까 더 많이 하는 거죠.
퇴근하시고 다들 푹 쉬시고요. 아까 약속한 삼형제 아시죠? 짱쿠랑 예, 갱주님, 저희는 그 나머지 숙제 밑으로 내려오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왜?
아, 형님, 저희끼리는 해야죠.
아니 왜 그랬어요? 아니 왜 뭐 구란 줄 아셨어요? 예.
아, 뭐 내려갑시다.
그 아카두몽님의 히든 상품이 아직 있습니다. 혹시 보충 수업, 아, 나는 저거 받고 간다. 저거 뭔지 궁금해서 못 참겠다. 뭐 하시면은 보충 수업 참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수시로 이제 부모님을 보는 것과.
오케이, 나왔다 이 깨어난 힘의 정수.
배우님. 나머지는 이제 거기 스킬 이름 눌러보시면 나왔잖아요.
어? 나왔다고?
나왔다! 깨어난 힘의 정수!
나이스!
먹었다!
먹었어요. 떴다!
어?
혹시 그런 마음을 가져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면은 말로 아,
어? 교수님 저 봤습니다. 이러면 제가 꼴등인가요? 갱주님.
약속고 됐어요.
네.